2단원의 4-2번 문제예요. I값, V값이 주어져 있고 우리는 R값과 파워를 구하는 문제죠. 회로는 다음과 같고요. 전류원 IS가 이렇게 가니까 I 또한 IS와 같죠. 그러면 V는 IR이죠. 따라서 I하고 V가 주어져 있고요. R은 그럼 뭐죠? V분의 I죠. 따라서 R을 구하려면 V 48 다음에 3mA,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16 킬로옴이 나옵니다. 그러면 R에 걸리는 파워는 I제곱분의 R 이렇게 구해도 되고 VI 혹은 V제곱분의 R 이렇게 구하실 수 있어요. 뭘로 구해볼까요? VI로 구해도 되고 아무거나 구해도 상관없는데 R값을 넣어서 구해봅시다. 그럼 V가 48V죠. 48의 제곱, 그 다음에 16 곱하기 10의 3승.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2304, 그 다음에 16 곱하기 10의 3승이고 계산해주면 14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 나옵니다. 따라서 파워는 144 밀리와트가 됩니다.